안녕하세요. 유용한 부동산 정보를 쉽고 빠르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좋은 집 좋은 공간입니다. 오늘은 충북대 인근의 신축 코너 상가주택 소개해드리러 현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건물은 십억대 초반에 요즘 찾아보기 힘든 합리적인 매매가로 여기서도 절충도 가능합니다. 충북대학교에서 서쪽 방향으로 통하는 위치에 있고요. 개신동은 다가구 주택들이 밀집되어 임대수요가 풍부하고 충북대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학생 수만 약 만 구천여 명으로 많이 거주하고 있고 충북대와 충북대학병원 관련된 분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곳입니다. 반경 삼백 미터 이내에 충북대 학교는 물론이고 초중 고등학교가 있어 학군 좋은 자리이며 일 킬로미터 이내에 가경동과 접근성이 우수하며 재래시장과 홈플러스, 시외버스터미널 등 교통, 문화, 쇼핑 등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곳 주변에 거주할 수밖에 없는 특성상 대규모 아파트 단지와 원룸 주택단지 밀집지역으로 꾸준한 임대 수요가 보장되는 아주 유리한 위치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본 건물의 위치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학생 수요가 많은 도로변은 유명 맛집들과 상가 즐비한 모습으로 공실 걱정 없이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큰 도로변에서 도보로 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이일에 사용 승인이 난 신축 상가주택이고요. 본 건물은 코너에 도로를 끼고 있어 차량 이동이 편리합니다. 본 건물 전체적으로 적벽돌을 사용하였고 블랙창으로 사용하여 건물의 외관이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본 건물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지 육십칠 평, 연면적이 백삼십일 평 예쁜 상가주택으로 주인세대 거실 방향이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 답답함이 없는 개방감과 채광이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본 건물의 구성은 일 층 상가 주차장, 이 층 투베이스 세 가구, 삼 층 투베이스 세 가구, 사 층 복층형 주인세대로 상가 한 개에 일곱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임대세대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관리하시기에도 편리한 임대 구성이고요. 주택으로 이동하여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상가부터 보실게요. 큰 도로가 연결되어 있어 주변 보시면 상가로 이루어진 상권이 자리 잡은 모습입니다. 현재 일 층은 상가는 열다섯 평 면적으로 되어 있고요. 내부에 화장실 마련되어 있습니다. 도로변에 위치해 전체 통유리 시공되어 있고 건물과 어울리는 예쁜 인테리어 되어 있는 스튜디오로 임대 완료되어 있습니다. 보증금 오백에 월 임대료 육십육만 원에 임대 완료되어 있고요.
임대료가 저렴해서 공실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건물의 주차장은 우측으로 네 개, 앞뒤 주차 가능한 주차 공간과 뒤로 작은 하단 마련되어 있고요. 주출입구 앞으로도 두 대 가능한 법정 주차 대수 총 여섯 대 가능한 주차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천장 보시면 화이트 색상의 에스엠씨로 깔끔하게 마감된 모습이고요. 씨씨티비와 우편함 잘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프라임의 자동 현관문 세련된 모습이고요. 내부로 이동해 보실게요. 건물 좌측으로는 작은 창공원 만들어져 있고요. 잠겨있는 상태입니다. 입구부터 화려한 라인 조명이 눈을 사로잡습니다. 천장과 엘리베이터 벽면은 템바보드로 마감하여 멋스럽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연출이 잘 된 것 같습니다. 벽면에는 일곱 개 채널의 씨씨티비 모니터가 잘 설치되어 있고요. 중앙에 미쯔비시 팔 인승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내부 보시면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층고가 높고요. 면적도 크고 층고도 높아 벽면 전체가 깔끔하게 도장 마감 세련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층 역시 엘리베이터 벽면은 템바보드로 통일감 있게 시공하였고 이 층은 two base 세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복도는 벽면 화이트 넓은 타일과 아늑한 실내 공간과 천장을 라인 조명으로 화사하게 인테리어 마감해 주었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 보실게요. 삼 층 복도 중간에도 채광 잘 들어오는 창문 크게 들어가 있고요. 삼 층 역시 이 층과 동일한 인테리어 마감되어 있습니다. 삼 층 역시 two base 세 가구로 이루어져 있고요. 인기 있는 two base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앞으로도 공실 걱정은 크게 없는 건물 관리가 수월하실 것 같습니다. 사 층으로 이동해 보실게요. 사 층은 롱 브릭 타일을 활용하여서 감각적인 주인세대 인테리어를 차별화를 주었습니다. 복도부터 천장이 높아 보이고 매력적인 포인트 등으로 연출해 주었습니다. 천장과 복도로 이어진 간접 조명 등과 매립 조명이 한층 더 화사한 느낌이 듭니다. 사 층은 복층형 주인세대로 주인세대에서만 옥상과 옥탑방 사용이 가능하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요. 베이지 계열의 고급스러운 push-pull 타입의 현관문 웅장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 층 주인세대 내부 들어가 보실게요. 전실부터 보시면 전체적으로 차분한 베이지 톤의 색감으로 벽면 타일 시공하였고 한쪽 벽면은 신발장 시공하였습니다. 전실 전체를 그윽하고 깊이 있는 분위기 연출해 주었고요. 바닥은 그레이 대리석 마감하였고 간접 조명 등으로 밝게 마감하였습니다. 화이트 세련된 삼연동 자동 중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괄수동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최고급 주인 세대는 약 삼십오 평 면적으로 거실, 주방, 방 두 개, 다용도실, 욕실 두 개, 옥탑방과 옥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남향에 배치되어 있는 거실부터 보시면 전체적으로 화이트와 우드의 조합으로 트렌디한 감각적인 인테리어 마감입니다. 채광이 아주 우수하며 크게 창문을 내어주었습니다. 천장 보시면 중앙 화이트 실링 팬을 달아 공기순환과 인테리어 효과까지 주었고 거실 역시 매립등과 간접등 시공으로 높은 천장고를 보여줍니다. 도로변에 위치해 거실창도 굉장히 크게 평생 개방감 있는 모습으로 샤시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천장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설치되어 있고요. 최고급 도장 마감으로 대형 아트 월 공간과 간접 조명 고급스럽게 잘 어울리는 모습이고요.
거실과 마주하는 주방 공간 역시 심플함과 모던함이 돋보이고요. 기역자 구조로 베이지 색감으로 싱크대 상하부장과 수납장을 짜고 화이트 상판 대리석을 올렸습니다. 화이트 질리지 않은 고급스러운 조화를 보여주고요. 아일랜드 식탁 대형으로 배치하였고 요리하면서 가족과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식탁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상부 인덕션과 후드까지 아주 멋스러운 모습입니다. 사각 싱크볼과 수전 잘 되어 있고 간접 조명이 은은하게 비춰줍니다. 아래에는 색상을 맞추어 식기세척기, 광파 오븐 렌지도 빌트인 되어 있고요. 좌측에 비스포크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도 최고급 옵션 구성이고요. 이사 오실 때는 맨몸으로 오셔도 충분한 옵션 구성입니다. 좌측으로 도어를 열어보시면 다용도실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천장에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보일러실과 세탁실 겸할 수 있는 다용도 공간이었습니다. 크게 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나와보시면 넓은 테라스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빨래를 넣으시거나 작은 테이블 놓으셔서 잠깐의 티타임 공간으로 활용하시기 좋을 듯합니다. 나가셔서 안방 한번 가보실게요. 또 하나의 센스 있는 마감이 돋보이는 템바보드로 벽면을 시공한 소파홀 공간은 안방까지 이어지는 히든 도어까지 설치하여 포인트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모습입니다. 넓은 면적의 우드와 화이트 조화로운 인테리어 마감된 모습입니다. 벽면에는 화이트 컬러의 템바보드를 포인트 넣어준 심플하면서 모던한 깔끔한 인테리어 침대열 마감이고요. 간접 조명 독서등까지 설치하여 밤에도 활용하시기 좋을 듯합니다. 기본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넓은 면적으로 깔끔한 벽면에 화이트 색상이 아주 넓게 시공되어 있고요. 천장 우물천장으로 간접 조명 등과 매립 등으로 바닥은 전체 강마로 통일성 있게 마감해 주었습니다. 또 하나의 히든 도어를 열어보시면 코너 공간을 활용하여 드레스룸 공간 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실속 있는 수납장과 선반 전체에 시공되어 있고요. 창문이 있어 환기하기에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욕실 앞에 픽스창이 길게 들어가 채광과 환기하기 좋고요. 엘이디 조명이 달린 거울과 화장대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부부욕실 보시면 전체 마블무늬의 타일로 전체 시공되어 있고 샤워기 배치하였고 거울 수납장, 세면대, 일체형 비데까지 설치된 변기까지 모던한 인테리어 담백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환기창문 잘 들어가 있고요. 간단하게 사용 가능한 모던한 부부욕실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 보시면 깔끔한 벽면의 특이한 계단 아래 공간, 화이트 색상의 붙박이장을 계단식으로 시공하였습니다. 채광 좋은 큰 창문을 만들어 주었고요. 천장의 시스템 에어컨 옵션 구성입니다. 좌측의 빈 공간은 수납장 하나 넣기 충분한 공간이 따로 만들어져 있고요. 천장 보시면 간접 조명등과 매립등, 화사한 조명등으로 꾸며주었고요. 바닥 강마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면서 세련된 작은 방 공간입니다. 복도 공간 수납장을 만들어 간접 조명등과 템바보드 짜투리 공간 꾸며주었고요.
공용욕실 공간 보시면 메인 욕실은 세련된 대형 그레이 타일을 벽면과 바닥 전체 고급스러운 마감 모습입니다. 안쪽으로 레인 수전과 샤워기, 샤워 공간 분리하였고 면도나 양치하기 편하도록 거울까지 설치해 주었습니다. 모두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꾸며주었고 환기창문 잘 들어가 있고 변기와 세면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고급스러운 요소들로 세심하게 꾸며주었습니다. 스프레이건 설치되어 있어서 청소하시기도 편리하실 것 같고요. 간접 조명 등을 달아서 분위기 있는 모습이며 거울 수납장까지 최고급으로 사용하여 한껏 고급스러운 공용욕실 공간입니다. 오늘 건물의 독특한 복층 공간 올라가 보실게요. 높지 않은 원목 계단으로 벽면까지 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오르내릴 수 있습니다. 천장 간접 조명, 라인 조명, 매립 등 화사하게 비추고 작은 창문이 감성적으로 느껴집니다. 벽걸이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층고가 높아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바닥은 난방이 가능하며 아이들이 부담 없이 층간소음 전혀 신경 안 쓰고 뛰어놀 수 있는 놀이방이나 개인 취미 공간, 가족 공간, 게스트룸으로 전혀 손색 없는 공간 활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옥상으로 연결되는 문을 열고 나오시면 전망이 아주 좋은 옥상 공간입니다. 바닥 우레탄 방수 시공되어 있고요. 난간에도 조명을 달아주어 밤에도 멋진 전망 보실 수 있습니다. 추후에 입주하시면 차 한잔 마시기 좋은 카페 테라스 공간이나 바베큐 파티하시기 너무 좋은 전망 좋은 옥상 공간이었습니다. 작지만 알찬 예쁜 인테리어 퀄리티 최상의 오늘 매물 수익률 분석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매 의뢰가는 십삼억이고요. 대출 오억 가능할 것 같습니다. 보증금 사억 일천만 원 예정되어 있고 실투자금 삼억 구천이시면 인수가 가능합니다. 수익률 이자공제 오 점 육 퍼센트 예상되어 있고요. 청주 서원구 개신동 상가주택은 충북대학교와 청주 산업단지와 인접하여 일반 직장인과 학생 수요가 상당히 많습니다. 주변에 고시학원과 대형 병원, 고용센터, 전문병원이 집중된 곳으로 유동인구 또한 많은 위치로 편의시설과 교통편이 좋아서 임대공실 걱정이 없는 지역입니다. 주변 상가주택 시세가 이십억 이상의 실거래가 되었고 그에 비해 십억대 초반에 부담없는 적당한 면적에 가구수가 많지 않은 상가주택으로 관리하기가 편리하고 오늘 건물은 처음 수익형 부동산을 매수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입지 조건과 내부 컨디션 높은 잘 지어진 신축 상가주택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클릭 한번 해주시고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